안녕하세요, Deankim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독일이고요. 저희 본사랑 가까운 에센역에 있어요. 오늘이 벌써 3일째가 됐네요. 출장을 이렇게 해외로 다니다 보니까 이제 시차가 한 이틀 정도 되면 적응이 되는 것 같아요. 어제까지는 공장 실사하느라 너무 바빴고요. 오늘은 이제 본사 가서 같이 고객사 분들이랑 해서 뭐 General Terms and Condition이나 아니면 나머지 본사 옆에 있는 공장 간단하게 둘러보고 미팅이 마무리될 것 같은데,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이 한 가지가 있었던 게 뭐였냐면, 첫날 프랑크푸르트역에서 그 취준생이신데 그 혼자서 7개국 여행을 오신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만나서 막 얘기를 했었는데 여러 가지로 고민되고 걱정되고 하는 것도 많지만 스스로 나름대로의 동기부여나 아니면 어떤 머리를 식힌다고 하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다시 리프레시하기 위한 방법을 찾다가 자기가 모아놨던 돈이 조금 있어서 여유가 조금 돼서 그분은 유럽을 한번 돌아보고 좀 더 큰 세상을 보고 싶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방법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쯤은 여러분도 너무 취업을 준비하시다가 어려움이 있으면 그렇게 좀 돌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꼭 유럽일 필요는 없고 국내라도 잠깐이라도 머리를 좀 식히면서 산책하는 걸 좀 많이 추천을 하는데요. 산책을 하다 보면 머릿속에 좀 복잡했던 여러 가지 사항들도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으니까 그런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내가 가고 싶은 회사에 대한 리스트를 막 뽑아놓고 여기도 가고 싶고 저기도 가고 싶고 막 정리를 다 하긴 했는데 머릿속으로 막 복잡하죠. 그럴 때는 그냥 간단하게 산책을 하면서 머릿속으로 하나씩 하나씩 떠올리면서 다시 또 되돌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도 좀 리프레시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고, 무엇보다 이런 외국계 회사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이런 해외 출장이 조금 잦다는 거죠. 여러분도 그런 걸 좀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해외 출장이나 이런 거를 좀 그래도 많이 갈 수 있는 걸 또 하나 <laughs> 말씀드리면, 물론 회사마다 또 그리고 직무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어떤 직무는 뭐 해외를 한 번도, 아니 본사를 한 번도 <laughs> 가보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근데 보통 영업이나 아니면 엔지니어들 같은 경우, 아니면 마케팅 요 세 부서 정도는 그래도 꽤나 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큰 기업, 그러니까 외국계 기업에서도 큰 기업으로 간다고 하면 아마 그 기회가 좀 많이 줄어들 거예요. 왜냐면 실제로 제가 전에 회사에 있을 때 에머슨에서도 굉장히 큰 회사였잖아요. 그래서 300명 이상이 되는 회사다 보니까 그 회사에서 한 명씩 다 보내주려고 하면 비용도 비용 문제지만 어마어마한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거기서는 거의 저는 딱 한 번 가봤던 것 같아요. 그것도 싱가포르 그냥 AP 지사 정도만 가봤는데, 그치만 요런 그러니까 중소 규모의 외국계 기업 같은 경우는 인원이 아무래도 적다 보니까 저희 회사도 이제 30명 좀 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 인원들이 그래도 한 1년이나 2년에 한 번씩은 독일 본사라든지 아니면 다른 지사나 공장 같은 데로 트레이닝이나 아니면은 어떤 세미나나 혹은 어떤 고객과 같이 가는 그런 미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명목으로 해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엄청 큰 회사, 엄청 백그라운드가, 그러니까 name value가 엄청난 회사를 가는 것보다 좀 작더라도 튼튼한 그런 유럽계 회사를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통 제 주변에도 유럽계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보통 중소 규모의 회사가 많기 때문에 해외 출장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그런 분들은 보통 이렇게 하소연을 하죠. 아, 해외 너무 자주 갔다 오니까 시차 적응도 안 되고 너무 힘들다. 그래서 요런 거 여러분도 같이 경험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사실 날씨가 좀 흐리네요. 어제는 되게 좋았거든요. 여기가 지금 약간 서머타임이라서 깜짝 놀랐던 게 거의 10시가 될 때까지도 해가 떠 있어요. 그래서 약간 우리가 백야 아닌가 아닌가 하면서 막 우스갯소리로 얘기했었는데, 요런 것들, 다양한 것들, 넓은 세상을 경험할 수 있도록 꼭 외국계 기업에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저녁에 아마 프랑크푸르트로 다시 넘어갈 것 같아요. 프랑크푸르트 넘어가서 또 프랑크푸르트 곳곳을 좀 돌아다니면서 여러 가지 좀 좋은 곳, 핫플, 이런 데 좀 한번 또 찍어서 올려볼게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Deankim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